꼭 알아야 할 사건과 이름으로 살펴보는 기독교 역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십 년대부터 이백오십 년대까지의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꼭 알아야 할 사건들입니다. 첫 번째는 영지주의 논쟁입니다. 구십 년에서부터 백오십 년입니다. 영지주의의 잘못된 가르침이 육십 년의 표면으로 부상했습니다. 약 백사십 년경에는 비록 일부 지역이긴 하지만 영지주의자들이 기독교의 숫자를 능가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차 유대 전쟁입니다. 백삼십이 년에서부터 백삼십오 년까지입니다. 이 이 차 유대 전쟁은 메시아라고 자처하는 시몬 바르코바가 로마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예루살렘은 또다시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는 몬타누스주의 운동입니다. 백오십육 년에서부터 이백이십 년까지입니다. 몬타누스주의자들은 다른 말로 하면 혹은 새로운 예언자들이 교회를 상대로 성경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신약 성경의 정신으로 돌아가도록 대운동을 벌였습니다. 몬타누스주의자들이 엄격한 도덕적 기준과 그릇된 예언 때문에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그 운동을 외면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는 신약 성경의 인정입니다. 약 백구십 년 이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라토리아 정경은 히브리서, 야고보서, 그리고 베드로 전후서를 제외한 나머지 책들을 신약 성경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꼭 알아야 할 이름들입니다. 첫 번째는 마르키온인데요. 백육십 년도에 사망했습니다. 이 마르키온은 영지주의의 지도자이며 구약 성경을 부정하고 신약 성경 가운데에 열여섯 권을 빼버린 인물입니다. 두 번째는 몬타누스인데요. 언제 태어난지는 모르지만 백칠십오 년도에 사망했습니다. 몬타누스는 몬타누스 운동의 지도자입니다. 세 번째는 막시밀리안입니다. 이 사람도 언제 태어났는지는 모르나 백구십 년도에 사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몬타누스 운동의 지도자입니다. 네 번째는 프리스카입니다. 이 사람 역시도 언제 태어났는지는 모르나 백구십 년도쯤 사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몬타누스 운동의 지도자이며 특이한 점은 그리스도가 프리기아에 재림한다고 예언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빅토르입니다. 천구백팔 년 사망했습니다. 빅토르는 로마의 감독이자 유월절 기간에 부활절을 지킨 제국의 동부 지역에 사는 기독교인들을 파문하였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십사 대 교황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이레니우스입니다. 백삼십 년에서 이백 년을 살았고요. 이레니우스는 초기 교회의 교부이자 부활적, 부활절 논쟁이 벌어졌을 때 동부 지역에 속한 기독교인들을 옹호하였습니다. 서론입니다. 초대교인들은 엄청난 박해를 겪으면서도 결코 자신들의 신앙을 굽히려 들지 않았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조직을 구성하고 기독교인들은 그 조직을 체계화함으로써 자신들에게 밀어닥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순교를 당했지만 동시에 복음은 아주 빠른 속도로 로마 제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늘어나면서 과거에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문제들이 교회 안에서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일까요? 이 세상은 선한가 아니면 악한가? 무엇을 신앙의 기준으로 삼을 것인가? 교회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은 교회의 전통인가 아니면 규칙인가? 아니면 성령인가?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이제 이 교회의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삼 세기의 기독교인들은 밖에서 가해지는 이 박해를 견디는 반면 안으로는 이와 같은 질문에 대한 적절한 해답을 찾기 위해 씨름하면서 과거와 현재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기독교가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타게 된 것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교회가 얻는 소득도 적지 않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가정집에서 모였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를 신뢰한다고 고백하기만 하면 아무 때나 원하는 곳에서 세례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 세기 들어서면서부터 기독교인들은 이 교회의 조직을 정비하기 시작하는데요. 도시마다 교회가 생겨, 생겨나고 교회는 건물을 보유하게 되었고 도시마다 대개 한 명의 장로들 혹은 감독들이 나머지 사람들을 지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신자가 된 사람들은 약 삼 년간의 교육을 마치고 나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장로들 가운데는 유아 세례를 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견을 달리하는 장로들은 어린이가 직접 그리스도를 믿, 믿는다고 고백할 때까지 세례를 미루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그 어느 쪽도 문제를 삼지는 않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기독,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보존하고 싶어 했죠. 하지만 이 세기에 중대한 위협이 발생했습니다. 기독교의 왜곡된 형태인 영지주의, 다른 말로 하자면 비밀스러운 지식 운동이 교회를 상당한 위험으로 몰고 왔고, 장로들은 한자리에 모여 이 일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고 기독교인들을 철저하게 신앙으로 훈련시킬 것을 결의하게 됩니다. 영지주의를 따르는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은 모두 타락한 것으로 믿었습니다. 영적인 것만이 순수할 따름이었죠. 영지주의 주장에 의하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에 관한 비밀스러운 지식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 지식은 평범한 인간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보다 고차원적이고 높은 영역에서 자신들에게 전달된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고 피했다는 거죠. 영지주의자들은 물질적인 것을 모두 다 부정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와 같은 성경의 내용을 배격하게 됩니다. 이들은 그리스도가 결코 육신이 된 적이 없다라고 믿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부닥치게 되겠죠. 과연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그리스도는 누구일까요? 그들은 예수를, 예수를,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평범한 청년이 잠시 사로잡았던 어떠한 영이라 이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거듭해서 그리스도의 인성과 그 성품을 확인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도 기독교인들에게 육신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까지 이렇게 명령했죠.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인성을 강조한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구원이란 물질 세계로부터 영적인 것으로 후퇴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영적인 세계와 물질적인 세계를 모두 통일하고 회복하고 갱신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다라고 이렇게 기독교인들은 믿었다는 겁니다. 일 세기 후반에 로마 자연재앙이 밀어닥칩니다. 칠십구 년도에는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해서 로마의 휴양지였던 폼페이가 한순간에 폐허가 되고 말고요. 팔십 년대 중반에는 흑사병으로 하루에 무려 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이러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 세상을 배격하고 영적인 세계만을 강조하는 영지주의가 쉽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얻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은 목회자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는 흑해 남부 지역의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감독이었고, 마르키온은 아버지를 떠나 선박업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지역을 여행을 하면서 자신이 보고 듣고 겪은 일 때문에 세상에 대한 상당한 염증을 느끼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키온은 육체적인 욕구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백사십 년경에 아버지의 교회에 출석하는 어린 소녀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회개하지 않고 교회로부터 벗어나 로마로 도망치게 됩니다. 이 로마로 도망쳐온 마르키온은 선박업자로서 모은 돈을 이용해서 로마에 사는 기독교인들에게 환심을 사게 되고요. 그곳에서 자신의 사상을 완벽하게 발전시키게 됩니다. 이 마르키온은 다른 영지주의자들과 달리 성경에서 영적인 비밀을 찾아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그릇된 주장은 대부분 영지주의 세계관으로부터 빌려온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 마르키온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물질 세계를 창조하셨고 분노를 발하는 구약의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마르키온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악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세속적인 욕구는 무엇이라도 부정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 영지주의자, 영지주의자들은 교회 밖으로 완전히 밀려났지만 영지주의자들은 교회 안에 많은 흔적들을 남겼는데요. 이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오리겐이었습니다. 오리겐의 아버지는 이백이 년도에 밀어닥친 박해 때 신앙을 지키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의 나이 십육 세 때 오리겐도 아버지를 따라 순교할 생각이었지만 어머니가 옷을 숨기는 바람에 그 뜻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교회는 오리겐이 지니고 있던 그 교육적 재능에 주목했고요. 아버지가 세상 떠난 지 두 해가 되는 쯤 그 소년은 십팔 세의 나이로 교회에 설치된 학교 운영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오리겐은 영지주의와 단호히 맞섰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경우에 따라서는 영지주의와 비슷한 견해를 피력하기도 했습니다. 오리겐에 따르면 하나님의 창조는 본디 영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타락 이후에 비로소 물질 세계를 창조했고 결국 하나님은 피조물을 죄 없고 영적인 상태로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고 오리겐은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오리겐은 마르키온처럼 육체적인 즐거움을 모두 배격했습니다. 영지주의자들로 인하여 기독교인들은 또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신앙의 기준이 되는 정경과 감독들의 지도력에 기대어 해답을 발견했습니다.
마르키온과 맞서는 대부분의 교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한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경에서 말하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여호와라는 데의 의견의 일치를 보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들이 의지할 수 있는 기독교 문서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독교 교사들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준 것을 자주 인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의 지식이라는 그 가치는 기억과 기억에서 전달될 때에 큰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바울이 자신의 말한 바가 진짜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나는 가말리엘의 학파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자기가 했던 말들을 보증하게 되죠. 이처럼 구약 시대 그리고 어, 문서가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누구에게 배웠고 누구의 말을 인용했고가 그 사람의 가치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영지주의에 물든 교사들이 예수님에게 비밀스러운 내용을 직접 전해들었다고 주장하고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신사도주의, 어, 그 다음에 직접 계시가 나타난 거죠. 자, 그러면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뢰할 만한 기주, 기록들을 남겨놓아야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정경, 기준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캐논이죠. 이 기준은 어느 성경, 어, 어느 성경을 정경이라고 할 수 있는가? 라는 이 문제에서부터 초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자신의 신앙과 자신의 말을 지켜내기 위해서 이 거짓을 구별할 수 있는 정경, 기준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정경의 기준은 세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첫 번째는 사도와 관련된 책인가? 두 번째는 세계의 교회들이 그 책을 사용하고 있는가? 세 번째는 교회가 이미 하나님에 관해서 알고 있는 바, 다시 말하자면 예수의 신성과 인성과 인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바가 일치하는가? 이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해야지만 비로소 신약 성경, 또 정경, 또 다른 말로 기준이라는 말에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이 기준에 의하여 우리는 약 이백 년도경에 제국 전체에 흩어져 있던 성경을 하나의 기본적인 정경으로 만들도록 이끌어졌고요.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신구약 성경이 육십육 권이 이때 완성되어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고로 알아야 될 건 천주교가 보는 그 성경의 숫자와 우리 기독교의 숫자와 유대교가 보는 성경의 숫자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 기독교는 육십육 권을 정경이라고 믿고 받아들이죠. 왜냐하면 이 세 가지의 기준에 의해서. 천주교는 여기에서 더 들어가서 칠십두세 권이 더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교회에서 세례를 줄 때, 줄 때는 예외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시인하고 믿는가라고 질문하기 마련입니다. 자, 세례를 주기 전에 이렇게 묻는 것은 전혀 새로운 풍습이 아니죠. 그 전통은 왜냐하면 성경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곳곳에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다라는 신앙적 고백이 등장합니다. 이런 고백들은 고대 기독교인들이 세례를 받기 전에 교회로부터 질문을 받았던 그 질문의 내용에 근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질문들과 신앙 규칙들이 등장한 이유가 바로 영지주의 때문이요, 마르키온 때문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은 새신자들이 들어왔을 때에 자신들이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이 새신자에게 가르쳐 줄 필요가 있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또 알고 있던 이 기독교에 대한 오해, 마르키온과 영지주의가 말했던 그 잘못된 가르침이 우리 기존 교회와 어떻게 다른지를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는 뜻에서 우리 신앙 규칙서와 신앙 고백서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따라서 기독교인들은 누구나 이 신앙의 규칙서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내용이 성경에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가 만든 규칙서, 예를 들면 사도신경 교리문답을 이단들은 성경적이지 않다고 해서 배격하는데요. 이 배격 자체가 본인들의 이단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규칙서들은 이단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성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사도들의 진정한 가르침에 어떻게 보호할 수 있었을까요? 감독들 및 장로들은 사도들의 교훈에 대한 공식적인 관리인이 되었습니다. 대도시에서는 그들의 권위가 급속도로 확대되었습니다. 도시의 감독들은 전체 지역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육했기 때문에 교황, 라틴어로 말하면 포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교황이 만들어진 배경이 여기 있게 되는데요. 포프라는 말이 라틴어로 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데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자녀를 양육하는 영적인 아버지라는 의미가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백십 년 폴리캅은 모든 신자들에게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보호하도록 촉구했고요. 팔십 년 뒤에 폴리캅의 제자인 한 사람은 이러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전통은 장로들의 승례에 의해서 보존된다. 이로써 교회의 장로들이 제사장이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고 제사장직이 모든 기독교인들의 제사직을 대신하게 된다는 거죠. 로마 카톨릭은 이 말을 근거로 해서 자신들이 교황의 정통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감독들의 대제사장직은 기독교의 진리를 보존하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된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권위가 증가한 만큼 그만큼 문제도 증가했죠. 폴리캅이 마르키온과 대화를 나누러 로마를 방문했을 때에 기독교인들은 부활절을 언제 지킬 것인지를 놓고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자, 이 폴리캅처럼 로마 제국의 동부 지역에 사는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의 유월절에 절기, 유월절 절기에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동부 지역이 아닌 서부 지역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유월절이 끝나는 주일까지 기다렸다가 부활절을 지켰습니다. 이 두 집단이 서로 부활절이 닥치게 되면 어떤 데는 먼저 부활절이 왔기 때문에 음식을 가져다가 함께 먹으면서 어, 나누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부활절의 시기가 서로 달랐기 때문에 어떠한 데는 금식하고 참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반면에 어떤 데는 잔치를 벌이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폴리캅이 죽고 난 이후에 로마 감독들은 더욱더 강력한 권한을 갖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이 로마가 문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으로서 로마 제국의 지침을 따랐겠죠. 마찬가지로 기독교인들이 베드로와 사울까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는 로마 교회를 의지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매우 당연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독들이 힘을 얻어가는 동안 이 세기 기독교인들 사이에는 또 다른 문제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교회를 하나로 묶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의 공통된 전통인가? 아니면 우리의 성경인가? 아니면 우리의 신앙 규칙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인가? 이러한 문제들이 또 올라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기록된 문서를 단독으로 혹은 성경만으로 기독교인들을 하나로 묶을 수는 없었습니다. 말씀과 성령이 함께 기독교인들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신앙을 형성하고 성령은 거기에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서쪽 지역에서는 성경, 신앙의 규칙, 그리고 감독에게 초점을 맞추어져 있었고요. 이 서방 제도는 로마 감독에게 확실한 바탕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대다수의 기독교인들은 계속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사도행전 전체에 산재한 성령님의 기적적인 역사는 어떻게 된 것인가? 하나님의 약속은 또 무엇인가? 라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의 공통된 음, 고민, 이런 거였다는 겁니다. 백년대 중반 무렵에 성령과 개인적인 성결을 새롭게 강조하는 흐름이 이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를 휩쓸었습니다. 그 운동은 현재 터키 지역에 해당하는 프리기아 지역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어, 프리스카, 그리고 말, 막시밀리아, 그리고 몬타누스들이 한때 어우러져 일어난 운동이 바로 몬타누스 운동이었습니다.
이들은 백육십 년경에 프리기아 출신의 두 명의 여인과 한 명의 남자가 이 예언을 시작함으로 시작되는데요. 이 사람들이 바로 프리스카, 막시밀리아, 그리고 몬타누스입니다. 이 세 사람은 동료 기독교인들에게 철저한 자기 부정을 받아들이도록 촉구했습니다. 로마와 소아시아 교회 지도자들은 소위 새로운 예언자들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과 새로운 예언자들 간의 관계는 급속도로 나빠지게 되고요. 나중에 박해로 인하여 로마의 기독교인들이 이 새로운 예언자들과 함께 죽을 위기에 처해지게 되는데, 사자에 의해서 죽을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도 얼마나 관계를 나빴냐면 이 사자에게 서로 같이 잡아먹히는 게 싫어서 경기장에 들어가는 것을 거부했다, 이렇게 이야기까지 할 정도였습니다. 지도자들은 이 새로운 예언의 운동가들을 싫어했지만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히려 새롭게 성령을 강조하는 이 새 예언자들을 반겼다는 겁니다. 굉장히 아이러니죠. 왜냐하면 그 운동의 엄격한 도덕적 기준들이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예언자들이 쫓겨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 새로운 예언자들이 성경 대신 자신의 예언을 의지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예언자들이 자신의 예언을 성경보다 중시했는지 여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사실은 분명합니다. 첫째는 예언, 새로운 예언자들은 그릇된 예언을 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몬타누스와 프리스카는 새로운 예루살렘이 프리기아 사막의 산림 마을인 페루자에 곧 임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 그릇된 예언 때문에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은 새로운 예언자들에게 영감을 주지 않으셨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죠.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다미 선교회 같은 경우에는 몇 년도에 예수님이 오신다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도 있습니다. 이 지금도 뭐냐면 음, 뭐 데이비드 차 같이 뭐 그렇게 신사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옛날 초기 몬타누스주의 운동도 또 영지주의가 발달했던 이유가 뭐냐면 아까 전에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듯이 종말론적, 그다음에 세상의 이 마지막이 왔을 법한 그런 위기 상황이 왔을 때의 이단들은 설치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새로운 예언자들은 성경보다 더 엄격한 도덕적 기준을 요구했습니다. 새로운 예언자들 사이에는 결혼이 금지되었는데요. 금식도 자주 해야 됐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새로운 예언자들은 보다 더 고차원적이고 보다 더 높고 더 거룩한 영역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부부 관계도 헤어져야 되고요. 부부끼리의 이 성적인 관계도 맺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교회 지도자들은 핵심적인 교훈을 보호하기 위해 감독이 지시하는 일련의 지시들을 고안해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지도자들은 교회의 핵심적인 교훈을 넘어서기까지도 했습니다. 빅토르 같은 지도자들은 중요하지 않은 신조들을 가지고 교회를 통일하고 유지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러서 통일된 의식이 중요하게 간주되었다는 거죠. 따라서 개인의 거룩과 성령의 역동적인 가르침을 강조하는 교회의 모습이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일부 기독교인들은 감독들을 성령의 역사가 전달되는 통로로 간주했는데요. 로마 감독들 가운데는 특히 그랬습니다. 그들이 보기에 감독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내재되어 있었고 노아의 방주처럼 교회는 정결하고 부정한 짐승들이 함께 포함되어져 있는 곳으로 생각했습니다. 감독과 결합되어 있는 한 그들은 하나님의 영을 계속해서 결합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교회보다 감독이 훨씬 더 깨끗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또 다른 기독교인들은 모든 신자를 하나님의 영이 전달되는 통로로도 받아들였습니다. 새로운 예언자들에게 있어서 교회의 거룩함은 기독교 교인들 개개인 간에 내재되어 있었고 그들은 거룩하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오면 교회는 더 이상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가 되지 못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집단 모두 교회의 거룩함이라는 말로 시작은 했지만 어느 지역의 감독이나 또는 일부 사람들에게 결코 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잘못된 거룩함을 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기록한 대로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거룩하게 된다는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에 따라서 교회의 거룩함은 교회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부터 흘러나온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교회가 거룩해야 된다. 이것은 기독교의 참 정신이고요. 그리고 현재 우리 개혁주의 기독교가 지향하고 있는 바이자 현재 한국교회가 거룩이라는 모습을 잃어버린 모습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기록한 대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거룩하게 되는 것이지 절대로 다른 방법으로 거룩하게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